오버워치에서 핵의심 들 수밖에 없는 분이 있어. 솔직히 얘기할게요. 아로님 유튜브 채널에 제가 박제된 적이 한 번 있어요. 내가 실제로 만났을 때 성격 제일 좋다 하는 분 넘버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전현 프로게이머들을 고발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제가 경쟁전에서 만나왔거나 현실에서 만나왔던 전현 오버워치 프로게이머들이 어땠는지 한번 낱낱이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Let's go! 제가 오버워치 원 때는 금화 중에서는 불금화, 그치만 이 랭커 구간에서는 최하위권에 머물고 있어서 하이큐가 잡히면 프로게이머들을 만날 때가 자주 있었거든요. 다섯 명이 프로게이머야 상대팀? 아, 또 만났어 프로게이머. 거의 매판 만났었어요. 그러다 보면은 인상 깊은 프로게이머분들이 있었어. 그 중에서 적팀으로 만났을 때 제일 머릿속에 박혀있는 사람은 이 이펙트 선수의 트레이서였어요. 그때 당시에 팀 엔비어스로 데뷔하기 전이었거든요. 근데 그 경쟁전에서 이제 막 랭킹 일 등 찍고 그랬던 시절인데 왕의 길에서 만났는데 내가 해야 될 일은 그거였어. 상대 천상계 트레이서 매트리스로 견제만 하면 돼. 디바 해가지고 총알 한 탄창 두 탄창 먹어주면 그것만으로도 이득이야. 로우 큐인 내가 하이 큐인 트레이서를. 근데 그것조차 힘든 트레이서를 내가 처음 만나본 게 이펙트님의 트레이서였어요. 어? 트레이서 저기 있네. 매트리스 키면서 막아야지 하는데 절로가 있고, 어? 저기 있네. 매트리스 하면서 켜야지 가는데 절로가 있고, 그리고 어? 점멸 썼는데 어디 갔지? 사라져 있고. 약간 내 정수리에서 농락당하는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머리가 벗겨지셨구나.
아, 그래서 내 머리가 벗겨진 거라고?
에라이.
같은 팀으로 만났을 때 제일 기억 남는 분이 한 분 있어요. 바로 광저우 차지의 리오 선수입니다. 리장타워에서 만났었거든요. 아직도 기억에 남는 이유는 일반인 기준에서 프로게이머를 만나잖아요. 그분들은 오버워치 실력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매일같이 오버워치를 하는 분들인데 경쟁전에서 하이큐로 끌려가서 만나면은 할 수 있는 게 사실 없어. 그냥 아둥바둥 하는 게 이 일반인의 플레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좀 주눅들 때도 있고 프로게이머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좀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 근데 그러다 보면 정말 이 답답함을 표출하는 경우도 많고, 근데 리오 선수는 그러지 않았어. 매판 만날 때마다 진지하게, 그리고 팀원들이 말려도 기분 나쁘지 않게 오더를 정말 잘해줬던 선수로 제가 정말 기억해요.
팀.
파이팅.
조합부터 체크해봐요 이거.
윈스턴도 반피.
사람 계속 입구 압박 준비해요 다시. 디바 금방 와, 디바 금방 와. 층으로 솔저 나오는 거 제가 볼게요 이번에.
실수해도 아 그럴 수 있다고, 실수해도 괜찮다고 얘기해주면서 어, 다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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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요 라고 하나하나 그 일반인의 시선에서 딱딱딱 안내해주면서 결국 역전을 해서 승리로 이끌어줬던 그 기억이 아직도 내 머릿속에 남아있어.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기억에 좋은 선수는 누구냐면 쪼낙님을 빼고 얘기할 수 없었던 것 같아. 쪼낙님은 이상하게 내가 경쟁전에서 진짜 자주 자주 만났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같은 팀으로 되게 자주 만났는데 같은 팀으로 만날 때마다 항상 좀 어, 내 입장에서는 감동 포인트, 어? 나무늘보 있다 하면서 저분 브리핑 잘함 뭐 이렇게 칭찬을 해주면서 뭔가 나를 너무 기분 좋게 해줬던 제 개인적인 그 사심이 담겨있는 선수인데. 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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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마스터가 브리핑 되게 열심히 하네.
어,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러면 거의 진짜 금화로 금화급이거든.
이런 거 너무 좋아.
아, 이거 N키 잘 안 누르는데 N키 오랜만에.
말할 필요가 없죠. 그냥 경쟁전 깡패 중에 깡패였죠. 힐러로다가 딜도 넣고 힐도 넣는 그 공격적인 아나 플레이를 제대로 보여줬던 쪼낙 선수는 리오 선수랑 좀 결이 다르게 좋았어요. 팀보이스 브리핑이 항상. 평소 쪼낙님 유튜브나 방송을 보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쪼낙님은 경쟁전에서 브리핑할 때 되게 유쾌하고 활발하게 해요. 부담 없이 같이 하하호호 즐기면서 경쟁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랄까나요? 적팀으로도 가끔 한 번씩 만나잖아요. 미치겠어. 다 예측당하는 느낌이야. 확실히 최상위권 프로 선수들은 달라. 너무 달라. 그때 그 시절 오버워치를 주름잡던 두 명의 겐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두 명의 겐지를 만났을 때 나의 어떤 인상이 달랐어. 난 후아유님. 후아유님은 약간 진지하면서도 유쾌한 느낌이에요. 근데 적으로 만나잖아? 그 애니에서 그 장면 아시죠? 후루님 검객 주인공 씩씩 하잖아요? 나 가만히 있다가 뭐야 별거 없구만 하면서 갑자기 몸이 이렇게 갈라져. 오? 이러고 죽는, 뭔지 아시죠? 진짜 그런 느낌으로 내가 사라져요. 그리고 반대로 학살님의 겐지를 만났을 때는 보여, 내 눈에. 어? 와, 저게 학살님의 겐지구나. 구경하는 사이에 우리 팀 다 사라짐. 그 느낌이 달라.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정말 대회가 아니라 경쟁전에서만 학살 후아유가 적으로 만나도 핫하던 시절이었어요. 아, 그리고 프로게이머는 아니지만 기억에 남는 유튜버 실력자도 몇 분 있거든요. 솔직히 얘기할게요. 아로님 유튜브 채널에 제가 박제된 적이 한 번 있어요. 경쟁전에서 만났다가 나랑 같은 팀을 만났는데 내가 아로님의 닉네임을 몰랐던 거야, 그때 당시에. 그래가지고 그냥 같이 하고서 졌는데 아 왠지 둠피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팀밴을 했어요. 근데 하필 또 다음 판에 적팀으로 만났대야? 어, 저 둠피스트 뭐야, 우리 팀에 있을 땐 저 정도 아니었는데 왜 갑자기 저쪽으로 가니까 미친듯이 날뛰지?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에이씨 똥 밟았네. 역시 팀밴 하면은 적팀 가면 잘해진다 이러고 있었는데 며칠 뒤 두둥 바로 박제됨. 아 근데 진짜 적팀으로 만나면은 좀 약간 둠피 이 그때 당시에 장인들 좀 역해요. 이것도 제가 방송에서 제일 되게 자주 얘기했던 건데 안산저격수님. 근데 내가 푸는 썰들은 다 언제냐? 이분들이 프로게이머 이전일 때예요. 안산저격수님이 한창 트위치 방송을 할 때 약간 고등학생 느낌의 엄청난 그 패기가 넘치던 그때 당시 위도우보다 한 조만 거의 했었어. 볼스카야 인더스트리에서 안산저격수님을 적팀으로 만났는데 우리가 먼저 공격이었어. 우리 팀이 세 명을 자르고 육 대 삼 빨리 들어가, 거점 밟아 뭐해? 알겠다, 내가 그러면 거점 터치할게, 빨리 다 들어와. 거점 들어가는 순간 갑자기 킬로가 뜨기 시작해. 삐용 띠링 띠링 띵! 어? 우리 육 대 삼이어서 나 거점 들어왔는데 왜 삼 대 이가 됐지? 탱커 두 명 빼고 힐러 힐러 다 빼먹음. 그냥 그 네 명 헤드가 사라지는 걸 보고 어안이 벙벙했어요 진짜. 그 다음으로 이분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오천 점 출신 에버모어님. 로드호그를 아무도 안 쓸 때에도 썼던 분이거든요. 내가 그때 당시 했던 영웅 자리야 디바. 내가 물론 오천 점 상대로는 당연히 안 되겠지만 나는 누구죠? 하이트에 딸려온 사람. 그냥 로드호그 그랩 조금만 견제해줘도 되겠다. 사실 내가 딴 거 못했어도 자리야 로드호그 끌려가는 거 주방 주는 거랑 어 디바 매트리스로 그랩 케어해주는 거 그 정도는 할 수 있었다 이 말이야. 불금화 구간에서. 근데 이상해. 요상한 데서 나타나서 쏙 빼먹고 도망가. 내가 이 닿지 않는 반응할 수 없는 거리에서. 그러다가 갑자기 날 끌어서 날 터트려. 정신을 못 차려 우리 팀이. 로드호그인데 내가 디바 자리야로 손도 댈 수 없었다. 아 근데 프로게이머분들 중에 또 기억 남는 분 누가 있지? 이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다. 미로님의 윈스턴. 아 그러고 보니까 특징이 다 똑같네요. 제가 얘기하는 사람들. 이상한 데서 나타나. 그때 당시에 이 미로님의 윈스턴은 뭐 말도 안 되는데 자꾸 올라가 있어요. 그 막 보이스카이어 인더스트리 막 일 거점 거기에 막 이러고 매달려 있고, 어? 리장타워 간판에 처음 서 있는 걸 본 게 미로님이었고, 막 위에서 여기 위에서 지지고 있다가 어? 지 하다 하나 쏙 빼먹고 도망가. 근데 이 미로님보다 더 벽을 느꼈던 건 누구냐면 퓨리님의 디바를 적으로 가끔 만나봤었거든요. 반응 속도가 빠른 건지 미리 예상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예상을 하는데 거기에 반응 속도가 더 일찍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만나본 디바 중에 제일 잘 먹어. 뭐라고 해야 되지? 푸드파이터라고 해야 되나? 덥석덥석 다 먹어요. 막 뭐 펄스 날라오면 먹고 자탄 날라오면 먹고 눈보라 날라오면 먹고. 이게 이 뭐 매트리스 심리전과 이 그런 것들이 말이 안 되는 분이 퓨리님이었다? 그리고 오버워치에서 닉네임 가리고 만나면은 핵의심 들 수밖에 없는 분이 있어. 개구리님. 적팀으로 만난 다음에 이 자리야로 지지는 거 killcam 보잖아요? 이 닉네임 가려놓고 보잖아. 진짜 핵 같아 보여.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직접 나와가지고 인증까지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옛날에. 내가 실제로 만났을 때 성격 제일 좋다 하는 분 넘버원 개구리님. 그냥 단연코 내가 칠 년 동안 만난 프로게이머 유튜버 통틀어서 성격 넘버원 이라고 그냥 단언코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정도로 너무 어떻게 사람이 저러지 싶을 정도로 되게 성격이 좋았어요. 왜 그런 인상을 받았냐면 첫 번째, 사실 사람들끼리 만나면은 뭔가 이 프로게이머 분들과 오버워치 유튜버 분들 간에 이 보이지 않는 벽이 있어요. 친해지려고 노력을 해도 그들이 겪어온 환경들이 있고 유튜버로서 겪는 고민과 고충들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개구리님은 낯가리는 사람들에게까지도 먼저 다가가서 굳이 굳이 계속 말 걸어주고 얘기 나누고 자꾸 줘! 어디서 뭘 챙겨주는 걸 되게 잘해요. 필요한 거를 상대가. 한 예로 고객님이 저한테 마우스 빌려줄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근데 내 마우스 단자가 안 맞아서 못 빌려줬어요. 그 얘기를 옆에서 듣고 있던 개구리님 갑자기 쓱 사라짐. 그러더니 십오 분 뒤에 등장. 마우스 사와서 어 이거 써보세요 하고 툭 던져주고, 막 그렇게 친하지도 않았던 이틀차 됐을 때 행동이에요. 딱 이 한 예만 예시해도 그냥 다르지 않아요? <laughs> 되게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세심하게 챙겼을 때 할 수 있는 행동들? 그때 당시에 다 같이 각구리 킹구리 찬양했던 게 생각나네요. 오버워치 국대 선수들이랑 그래도 꽤 오랜 시간 같이 붙어 있었잖아요. 다들 성격이 너무 좋아. 일단은 기억에 남았던 분, 먼저 스파클 선수. 스파클 선수는 그냥 성격이 초인싸더만 어떤 부분에서 내 <laughs> 개인적인 감동 포인트였냐면, 아무래도 선수들은 이미 선수들끼리 친하고 저만 약간 이제 대면대면한 사이란 말이에요. 저는 혼자 있는 거 좋아하니까 혼자서 이렇게 바람 쐬고 있으면은 갑자기 스파클 선수가 내 옆에 와 있어. 그러더니 이렇게 조심스럽게 막 저한테 말을 걸어줘요. 어, 뭐, 뭐 하세요? 이러면서 말 걸어주고 대화 나누고. 시오 선수가 나는 사실 그 인상만 봤을 땐 되게 차가울 줄 알았어요. 근데 초대석을 했을 때부터 서글서글 하구나라는 걸 느꼈고, 먼저 와서 말을 많이 <laughs> 걸어줬던 그 스파클님과 함께 한빈 선수는 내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가장 프로게이머 정신이 투철한 선수가 아닌가. 물론 내가 이 한빈님과 가장 대화를 많이 나눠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진짜 멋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오버워치라는 게임을 대하는 자세가 멋있었다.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좀 직접 만나보거나 경쟁전에서 만나본 프로게이머 혹은 유튜버들, 리그 선수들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봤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유튜버, 스트리머들을 고발하는 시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다양한 시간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아, 유바!